복잡하고 어려운 뉴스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간입니다. 독립언론 오롯의 김은혜 기자와 함께하는데요. 오늘 팡팡뉴스는 인구 소멸의 위기, 미래 제주의 모습은 이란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제는 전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한 지역들이 많다고 합니다. 제주 상황은 특별히 좀 어떤가요?
우리 아마 다들 예상하실 것 같아요. 제주도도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맞아요.
네, 또 고령화돼 있고. 예.
뭐 주변을 봐도 사실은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제주도가. 근데 이제 통계청 발표가 있는데 향후에 이제 2060년까지는 계속해서 급속한 고령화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전체 인구가 다 감소를 하기 때문에 그 속도는, 고령화 속도는 좀 늦어지지만 어쨌거나 고령화가 심해진다.
예.
좀 이런 발표가 있었고, 그리고 제주 여성가족연구원 또 발표가 있어요.
예.
이걸 보면 2021년 기준으로 제주 지역 가임 여성 한 명당 이 출생아 수가 0.95명, 그러니까 한 명이 안 되죠. 이게 사실은 2018년에는 1.22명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한 명 이하로 떨어지면서 제주도도 초저출산 사회에 진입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고령화와 이제 인구 소멸이 같이 된다는 건데 그렇다면 제주도가 현재 기준으로는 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에 포함이 되는 건가요?
아직은 위험 지역까지는 아니고요. 고령화 사회, 뭐 인구 감소 예상되는 그런 인구 소멸의 주의 지역으로 이제 맞아요.
주의, 예.
제주도는 주의 지역으로 돼 있고, 작년에 이제 한국고용정보원 발표가 있었는데 이걸 보면은 전국 28개 시군구 중에 13곳, 그러니까 거의 뭐 50% 가까이가 현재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설정이 돼 있고요.
예.
그럼 나머지는 어떠냐? 제주도 포함해서 나머지 다 인구 소멸 주의 지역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가 인구 소멸 위험 아니면 주의 지역이다.
최하 주의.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보겠죠.
예. 그러니까 제주도도 지금은 주의지만 바로 또 위험 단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심지어 우리가 수도권 주변 지역들, 그 수도권은 뭐 아직은 뭐 괜찮다라고 이제 하니까 뭐 주변 지역들은 그래도 좀 이주 많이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네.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거기도 또 녹록지가 않습니다. 작년에 좀 발표가 있었는데 수도권 외곽 지역 중에 경기도 포천 그리고 동두천시 여기가 사라질 가능성이 앞으로 좀 높다 이런 발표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소멸기가 지금 수도권 외곽으로까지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 말은 즉슨 제주도까지 이 현상이 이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실제로 이제 호남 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작년 기준 제주 청년 통계가 있어요.
네.
요거를 보면 만 19세부터 39세, 그러니까 청년이죠. 요 제주 청년 인구가 2021년에 17만 8,726명으로 2050년에는 10만 6,378명.
아유,
그러니까 거의 30년 새에 40%가량의 청년 인구가 줄어드는 그런 좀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네요. 수치로 들으니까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 예상이 현실이 되지 않길 바라지만 그런데도 이제 혹시 현실이 된다 하면 제주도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좀 예상되나요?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크게 좀 세 가지만 오늘은 정리를 해볼게요.
네.
첫 번째로는 우리가 가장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거, 아무래도 노동인구가 다 줄어들다 보니까 제주의 경제 상황이 궁극적으로는 어려워진다. 이런 게 있는데 노인 인구수는 줄고 노인들을 부양해야 되는 노인 인구수는 늘고 노인들을 부양해야 되는 청년 수는 줄고, 이러니까 결국엔 청년들의 부담이 가중이 되고 또 경제 성장도 저하가 되고 계속 좀 어려운 상황이 예상이 됩니다.
네. 늘고 청년은 줄고.
경제 성장이 쇠퇴하게 되면 사실 이어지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이게 되게 큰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리고 있는 어떤 사회보장 제도들이 있잖아요.
네.
국민연금, 건강보험, 그리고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이런 것들 굉장히 혜택이 많은데 앞으로 이제 이런 혜택들이 축소될 위험도 있다.
네.
왜냐하면은 이 노년층은 지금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데 그러면 세수가 아무래도 부족해지니까 복지 축소 이런 게 좀 우려가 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노년층이 경제 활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뭔가 아파서 내야 되는 돈들 그런 것들이 더 많아지면은 또 노인들의 경제 상황도 그러니까 계속 뭔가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우려되는 점이 많다고 봐요.
부담이 또 가중되겠군요. 예. 네. 이런 복지 서비스 축소 외에도 또 다른 변화들이 예상될 것 같은데요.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금 이제 새롭게 좀 서울 같은 데서는 화두로 이렇게 떠오르는 내용들이 있는데 저도 이제 서울에 취재를 갔다가 새롭게 알게 된 건데 무연고 사망자가 사회적인 문제로 크게 좀 대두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지금 서울에서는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무연고 사망자 다들 들어보셨죠, 얘기는?
네네. 말 그대로 연고가 없는 사망자, 뭐 가족이 없는 사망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맞아요. 근데 무연고 사망자 하면은 우리가 가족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혹시 이렇게 좀 길가에 집 없이 떠도는 노숙인 분들이나 아니면은 도박이나 범죄 같은 걸로 가족들로부터 단절당한 사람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기 쉬운데요.
네.
이제 앞으로는
평범한 분들이 다.
맞아요.
예.
평범한 사람도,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무연고 사망자가 될 좀 위험이 있다라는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무연고 사망자, 즉 이렇게 고독한 죽음을 맞이하는 분들이 더 늘어날 것이라는 얘기잖아요. 자세한 설명 좀 해주시죠.
우리 계속 지금 저출산, 고령화 얘기 계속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함께 현재 사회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1인 가구가 늘고 1인 가구가 는다는 거는 청년들이 결혼을 좀 안 하고, 저도 사실 결혼을 아직 안 했는데.
그렇죠. <laughs> 지금 배시시 웃고 있는데 1인 가구죠, 지금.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아이도 낳지 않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청년들이 나중에 이제 노년이 돼서 이제 부양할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시고 만약에 형제자매가 없는 그런 노년이 된다면 이분들이 이제 사망하게 될 경우에 뭔가 수습할 그럴 가족들이 없어지니까 이제 무연고 사망자로 되는, 그러니까 앞으로 무연고 사망자가 굉장히 늘어날 거다 이런 좀 얘기들을 전문가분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누구나 무연고 사망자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고 또 지금도 무연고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인구 소멸 또 고령화 사회라는 현상에는 무연고 사망자 증가라는 또 다른 사회 문제가 따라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또 무연고 사망자의 어떤 시신을 수습은 해야 될 거잖아요. 누군가. 그럼 결국에 지금은 이제 서울시 같은 데서는 관련된 좀 조례들이 만들어져서 시에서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쨌거나 국가에서 책임져야 되는 재정적 부담 문제가 있고요.
예.
사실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무연고자.
네.
그러니까 너무 이게 외롭고 슬프잖아요. 말 자체도.
네.
그러니까 결국에 사회 전체가 외롭고 슬프고 힘들고 이런 분위기로 흐를 그런 좀 위험이 있어서 이거는 좀 우리가 깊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비단 이게 이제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점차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뭐 전문가분들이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뭐 각 지역별로 상급 종합병원이 더 확충이 돼야 된다. 왜냐하면 노년층이 많아지니까 뭐 이런 얘기하고 뭐 양질의 일자리 제주도에 많아져야 된다.
예.
뭐 이런 얘기도 다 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인프라 조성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또 예산이 수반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막대한 어떤 사회적 예산이 필요한 문제라서 당장은 좀 힘든 그런 좀 현실적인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수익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인구가 적은 지역에는 이런 대형 병원들은 계속 운영이 좀 힘들어지는 이런 상황들도 또 예상이 돼서 좀 많이 우려되는 점이 있어요.
예. 그렇군요. 뭐 그렇게 정부의 적극적인 투자가 있더라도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는 좀 근본적인 문제를 타파하기에는 역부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개개인의 의식 변화도 필요해 보이고요. 어떤가요?
사실은 뭐 개개인의 의식 변화가 사회 문제를 과연 해결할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쩌면 그게 정답일 수도 있겠다.
음. 예.
왜냐하면 우리 내 옆집이 만약에 무연고자면 내가 뭐 신경을 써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좀 따뜻한 사회, 옆 좀 행복한 사회 만들기 위해서 좀 의식 변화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다시 한번 좀 공동체 정신, 공동체 사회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청년과 노년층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행복한 사회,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동체 의식의 회복이 문제 해결의 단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은혜 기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